셰리프 라플이 다 낙정 보는
라이콘이었나?
나 이번에 짧고
언더 월드 조심.
야, A 스나 라플, A 스나 라플 나올 수도 있어. A 4호도 월, 4호도 월.
레스포 레스포 포차포?
포 하나 빠.
나 짤 나오면은 라플
야, 포차 블림포.
아.
끝났다 저. 두개 깠어.
A 아 있어. 스나 있어. 스나 월 있어. 짤라플 있어.
이거
너 락정포 깔래? 지훈아 내가 짝정포 깔게.
형이 깔래? 아, 내가 스나가 아니라서. 내가 깔까?
내가 깔게. 내가 깔게.
아, 현삼이 형, 그 형이 짝시포까지 만드나?
아니, 내가 깔게.
나 큰 차포 깔게.
나
어, 가자 가자. 하나.
됐어. 하나 둘.
큰차 무나치 필. 나이스. 삐안해 삐안해 스나. 삐안해 스나.
짤인가?
아니 삐안.
올라가 있는 것 같아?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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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어, 쓸까 올라가 있나 봐.
쓸까 쓸까 쓸까.
나이스. 5mm 5mm.
나이스. 삐 먹었어. 삐 먹었어. 삐 와봐. 얘들아 삐 와봐.
누나 로비 나올 거야. 로비 나올 거야.
오케이 온다 오케이 온다 오케이 온다 오케이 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오케이 하나.
하나 더 나이스. 얘 이스나 이스나 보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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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온다 오케이 온다.
언더 설정 언더 설정. 나이스.
나이스.
나 이번에 빗날개 한번 올려주세요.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빗날개 한번 나 작업 한번 받아.
너가 해줘 너가 해줘 너가 해줘 너가 해줘.
날개 날개.
내가 올려줄게. 원상 올라와.
어, 올려줘 올려줘.
선생님 너랑 제일 못 알아들었다.
야 쓰리깡포.
폭 조심해 어디 폭 조심해. 야.
차포 굴렸다 하나.
오동폭 길게 하나 깔 사람.
나 돼.
바로 까.
됐어. 하나 둘 셋. 깠어. 설디 필 설디 필 필.
따따따따. 설디 맞아? 이제 혼자
몰라 오동폭 맞았어. 오동 긴게 맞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포. 아
나보다
A 나가봐.
나가?
오도 오도 오도.
나 이거
나도 걸려 나도 좀 걸려.
진수 70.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창원지 70. 아, 창원지 70.
괜찮아.
빠졌어 빠졌어.
나폭 하나 넣어놨어.
로비 나온. 어나 로비
빨통 없는데?
너
70이야.
괜찮아 있어.
야 원자 공천 들고 와봐.
빨통. 야 삐안애들이야 얘들아 삐안애들 삐안애들이야.
삐안애들의 언더 하나에 그거야.
잭 사운드.
진수 70이야.
형 먼저 바로 들어가요?
해봐.
갈게요. 하나 둘 셋.
짤 나오는 건 없어.
가봐.
나이스.
A로 가봐.
야, A 라플 A 라플 있다. A 라플 있다.
가봐 그냥.
A 라플.
짤 안 왔어. 짤 안 나왔어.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여기 있다.
짤 안 나왔어. 로비 A A 무조건 있어.
건드 들어 건드 들어고. 아 뭐야.
언더랑 A 쪽 언더랑 A다. 언더랑 A.
얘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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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언더했어. 관계였어.
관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100이야.
관계 관계 관계에서
반자, 반자, 반자. 반자 반자 입구 쪽.
나이스.
Red team wins.
원자 관계 위주로 봐.
네. 내가 관계 위주로 볼게 그러면.
눈이 아프네.
철다리 다운, 철다리 다운이야.
나이스 나이스.
얘 천천히 해야
원폭이었어, 원폭이었어, 원폭이었어. 야, 내가 야마 하나, 야마 하나.
오케이 닫아도 돼. 오케이 닫아.
어깨 닫아?
어 닫아. 야 폭 이상할 거 같은데?
관계 몰라.
관계 봐야 돼 얘들아.
이제.
야 이거 야 하나야 너 언투 와볼래? 나 언더 한 번만 나갈게 이거.
언더 있는 거 몰라?
언더 오케이 하나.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 아.
그러니까 오케이 맞아, 오케이 맞아, 오케이 맞아. 하나 오케이 맞아. 하나.
어깨 맞.
야마둘 야마둘 야마둘. 몰라 야마둘에 몰라.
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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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드.
야마 오동 오동 야마.
야 오동 하나 깨 오케이 오케이.
야마 오케이. 야마에 오케이. 오동에 오케이 오동에 오케이.
피 피 피 피 오케이 본다 오케이 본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도방이 지금 있을 것 같은데.
야시 한 벌 갖고.
학균이 폭, 학균이 형 폭, 학균이 형 폭.
나 흰방폭 하나.
내가 먼저, 아 먼저 까, 먼저 까, 먼저 까.
언더인. 어.
어딘데?
관계 왔다, 관계 왔다, 관계 하나 더, 관계 하나 더, 당구 왔어, 당구 왔어, 당구 왔어.
반자
반자, 반자, 반자. 반자 70, 반자 70, 반자 70.
반자 누군데?
반자 정민이 필, 반자 필.
가가 가가 가가.
나이스.
어디야?
나
너무
로게 폭 가라.
로게 폭 갈게, 로게 폭.
야 설디폭 말해줘 레나.
아, 막 보고 있어 형, 보고 있어. 에임 찍고 있어.
맞은 거 없어, 맞은 거 없어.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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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로비 나갈 거야 이거.
로비 있어.
형, 나 잠깐 못 봐, 잠깐 못 봐. 나 로기 폭.
아, 저 검은 해주면 돼요?
로비 있어.
야, 있다. 고도진, 고도진, 고도진 로게.
로게만 보고 가봐 지훈아. 필이야 필.
폭.
마포.
때려 보는 거야?
긁은 거 없어. 긁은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빨방 가서.
언더인 한 거 같은데?
야 로비 야시 딱 뜬다, 야시 딱 뜬다.
나 자리 볼게. 자리 볼게.
야 야시 딱 뜬다.
그런 거 없어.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보고 있어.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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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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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바이츠 고바이츠 하나 그리면 안돼. 고바이츠.
오케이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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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오케이 삐안해 클.
어디 갔는지 몰라, 어디 갔는지 몰라.
천천히 어깨만 봐. 원자.
몇 시야?
그냥 보충 들어.
나이스.
내가 다 해주잖아 얘들아.
나 쌍문 1초만 봐.
좋아하더라 얘들아.
쌍문 1초 봐. 쌍문 1초 없어. 나 뺀다 쌍문.
와, 나 삐렸다.
폭 하나 까봐, 삐롱 폭 까봐.
바로 보고 있어.
아, 나 다이나야.
야 삐롱, 야 삐롱이다. 폭 깐 다음에 욕설 올리자. 욕이야.
그래.
와, 문대경 필이야, 문대경 필. 피했다, 피했다.
세니 보고 있어. 어 나 세니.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나 빠질게, 이거 걸렸거든.
쌍문. 쌍문.
세니 일단
A 쪽에서
뱀 슬라였다, 뱀.
나 고수지 필이야. 나 춤 밖으로 갈게.
나 쌤 잠깐 안 봐. 잠깐 보고 있어. 넘어간 거 알아. 바꿀. 아, 난 있어. 난 돼. 내가 어디 볼까?
나가. 고수지 필이야.
뭔가 백건포 까면서 B 우르를 것 같은데?
야, 애쉬포 전지포. 끝났다, 쌍문에서. 애쉬 열린 거 몰라?
쌍문 질러봐 그냥.
쌍문 질러. 준이 나 따라올래.
쌍문 있어, 쌍문 있어, 쌍문 있어.
내가 B롱 열어볼게.
쌍문 잡아볼 것 같아.
나 필요하면 얘기해.
애쇼
아, B롱, B롱, B롱. 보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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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다. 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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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
애쇼 하나 있어.
후진이 필이다.
야, B롱 다 있어.
야, 야, 싱크야.
쌍목표 얘들아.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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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당.
애쇼 없지?
터널클, 터널클, 애쇼 몰라, 애쇼 몰라. 애쇼 몰라, 잠깐.
나 생각해.
나 센 먹었어. 얘들아, 나 애쇼 야자 먹어놨어. 천천히 해봐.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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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우리 센이, 우리 센이.
야, 우리 쌤 빠진 거, 우리 쌤 빠졌다, 우리 쌤 빠진 거 필! 30. 신전 1층으로. 박진수 P38.
아, B롱 열어놨다, B롱 열어놨다.
삐롱, 하나 삐롱.
1층 열어놨고 신전 1층.
되게 봐, B만 봐봐, B만 B만 봐봐.
네.
세이브 좀 먹었어. 얘들아, 세이브 좀 먹었어. 천천히 해봐.
아, P70.
야, 잘 찍게. 하나 세냐? 하나 세니.
가서 오른쪽 계단 신전 1층 있어.
신전 1층 계단이었다고?
어, 신전 1층.
빠지는 거 보고 있어, 지훈아. 에쇼, 에쇼, 에쇼.
애쇼 P30.
에쇼
또 간다. 아,
센 본다. 센 본다, 센 본다.
P48, 38, 38.
박스 위에서.
나이스.
야, 이거 선생님 이거 자신감 있게.
간다?
베이트 아니야.
일단 있나요? 일단 있나요?
일단 찍고 있는데 안 보여, 나.
아니야, 신호줘.
쭉 가볼래? 쭉 가볼래?
아, 넘어갔다.
삐다운! 학준이 하나!
가봐, 학준이 하나.
야, 학준이 하나야. 쌍문 봐줘, 영수야.
내가 봐줄게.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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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해줄게.
필이야, 필이야.
너 가봐, 지훈아, 너 가든가.
나 쌍문만 보고 있어.
내가 할게,
이거 넘어오지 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빨라.
야, A쇼 찔렀다.
애쇼 없는데?
A랑 A쇼 적배돌, 적배돌 얘들아. 지금 적배돌 말했잖아요.
떼고 있다, 아직도. 25초인데 안 와?
먼저 낙하해 빨리. 보태팔 필요 없어.
싸보자, 했나?
야, 이거 쌍문 갈게.
기다리다.
아, 동진한테 박았다.
김정진 이제가 안 돼? 야, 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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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자.
하나, 하나이 와봐. 하나이만 와봐 일단.
야, 지훈아, 야, 스타트 나오는 거 봐.
아, 나 쌍문 몰라, 쌍문.
내가 쌍문 볼게, 내가 쌍문 볼게.
아.
가는 중.
A쇼 쪽 가봐, 너희
아까 폭대기 하더라, 비석에서.
응.
역자 봐봐, 역자. 역자 볼 수 있나, 우리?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그냥 하나 찔러봐.
응.
템포.
폭 조심 다운되지 말고.
가봐 그냥.
싸움 보고 있지?
아, 싸움 보고 있어 내가.
오른쪽. 필.
나이스. 설해봐.
쌍문 보고 있어요.
있어 둘. 넘어왔어.
쌍문 하나? 쌍문.
넘어가는 거 보고 있어.
가줄게.
쌍문이야. 아, 잡았어?
잡았어.
몰라. 적배 같은데 적배?
적배.
나이스.
넘어가는 거 1만 따자. 넘어가는 거 1만 따자.
야, 다이도 앞에 오죠. 야, 못티폭이야, 얘들아.
나 못 찍었어.
라플만.
아, 넘어간다. 방금 넘어간다.
삐로 열렸다 라플.
김정진인가?
라필.
바꿔 원상이랑.
윤정진으로 봤는데 나는.
나올 수도 있어요.
정진이가 갔어. 정진이가.
내가 울베로 와봐 울베로.
잠깐 신전 몰라. 잠깐 신전 몰라요.
적배 라플, 적배 라플, 적배 라플. 윤대경.
야 이거
야,
야 문학준 필이야. B 문학준 필.
얘들아, 모티, 얘들아, 모티포 없다?
나 그냥 B 가자. B. 먼저 집중해봐. 원층 원층 들고 무료로 가. B 타가 그냥.
아, 나 폭 하나만 까고 갈게.
어.
나 에이스 폭 갔어.
대경이 형 패스할래.
나 꼼꼼 쓴다 그러면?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준아 네가 세미나
삐롱 연다? 삐롱 열어?
내가 봐줄게.
연다.
고고고. 뛰어봐.
갈게.
안 보여 안 보여.
하나 둘 셋. 빼꼼 빼꼼 빼꼼. 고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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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포.
야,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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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까지.
다운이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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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빼꼼 있어.
패스나.
설대 안해 설대 안해.
필.
됐다.
나이스 얘 몰라 얘 몰라.
울베. 울베야.
필이야.
비롱 몰라 내가.
필 살아봐.
우리 설 안해. 우리 설 안해. 삐롱 설 안해.
나 먹다 먹을게.
안 보이게 막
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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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봐.
아, 이거 롱 보고 있어. 롱 설해야 돼. 롱 설해야 돼.
롱 설할게. 롱 설하는 중 어디 맞으면 돼?
너 일단
롱만 보면 돼. 세네 B 66.
66 66이야. 66 66이야. 무조건 깨벽 아니면 대문.
어, 나 붙을게.
66이야.
어디 맞을까?
기다려봐. 깨봐, 깨봐,
빼자.
이거
왜
스텝 봐줘. 사다방이 봐줘야 돼.
네.
씨발.
삐드 봐봐, 그냥. 지호 아빠 뛸 것 같아.
나 철령이 거 찍는. 뭐 할 거면 얘기해.
있다.
다리 사운드.
우리 많아 많아. 둘밖에 없어. 둘밖에 없어. A 둘. A 둘밖에 없어.
아 샤프 왜 이래.
A 둘밖에 없어. A 둘밖에 없어. 나머지 몰라. A 둘밖에 없어.
그래,
나이스 A 하나. A 하나. A 하나 몰라.
설대 설대
사다방이 사다방이.
야 A 클인데 그럼?
나 설대 들어. 설대 들어. 설대 설대 설대.
비설대 비설대 하나 몰라.
몰라. 라플 몰라.
원래 진수가 내리막이었어.
야 엇박이야. 원째 엇박 봐봐 그냥.
야 센치 사운드인데?
나야, 나.
어, 센치 우리야. 센치 우리 센치로.
원째 엇박 보라고 씨발년아.
아.
한말 됐다 지훈아.
삐살 때 삐칠 있어. 삐칠 있어. 삐칠 라플. 삐칠 라플 있어.
그냥 설 때.
삐칠 라플 빠졌다.
비살 때 안 해, 비살 때 안 해.
아 망했다. 미안해. P60 P60.
야 원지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내가 대결 잡았어 얘들아. 내가 진짜로 잡았다고. 그래서 이긴 거야.
나이스.
아 A 나 지른다. A 뭐 좀 해봐.
나도 아까 기동수가 조금 하다가 빠졌.
삐간다?
나 먼저 보고 있을게.
안 보여.
봐줘야 되나?
나 센정 가줄게. 센정 가줄게.
힘이 안 봐도 되니까. 알겠어 와줄 수 있어?
나 여기 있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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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날개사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기다려봐. 우리 날개라.
해봤다 해봤다 해봤다.
우리 짜 지른 거 몰라?
천천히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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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내가 볼게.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너랑 놀 수도 있겠다. 야 원지야 너 센서 오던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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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내가 보고 있어.
안 맞았어? 에방 있다 에방 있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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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다시 해봐 피다시. 해봐 피다시.
A 간다.
내리막 알지?
아코 죽어.
알아.
나 이런 거 가고 있어.
해봐 피다. 해봐 피다시 문대경 지하 껴있는 거지.
가는 거 보고 있어.
문태경 두 대 박았다 얘들아.
에방 피다시 있어 고수지.
나 에롱 싸우면 에롱 나갈게 형. 나 이거야.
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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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철미 갔어. 여기 둘이다. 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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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나이스.
야 아니
미안해 화이팅.
나 이거 피션 한번 나갈게. 피션 한번 나갈게. 센전 없어?
나 센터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장맞다.
하나 둘.
잘못까지 잘못까지 에방들 에방들.
빼었다 빼었다 빼었다.
에방 클리어.
하나 질러.
캐나 캐나 필 캐나 필.
캐나 캐나.
뭐야? 힘싸움도 해야 돼.
센 한번 해줄래?
아.
이거 원치 1mm 깔아 가봐.
예전 뺄까?
나 준비됐어. 깔지 마.
너 계속 쇼 봐 너.
야 왼발
이거 천막 위아래나 포대포 안 되나?
아 바로 A가.
원지야 까줘.
천막 위아래나 포대포 까면 나 이거 작업 될 것 같은데? 야 아니면은 그 포대포 까봐. 나 그냥 이거 천막을
피셔. 피셔. 피셔 스나다 피셔 스나.
A에서 A 전진해서 포대 쪽 그냥 폭 가봐.
포대.
포대 쪽.
나 A로 붙을게. B방 몰라 이제.
나 여기서 갈 줄 알아. 그냥 깐다?
까봐.
맞았다! 김동진 필! 김동진 필!
나 패션 나오는 거 보고
야 현아야 너 센인 해봐 같이. 가자.
정진이도 필이야 얘들아. 3명 필이야 3명.
야 내가 그냥 A 작업
좀 많이 내릴라나?
좋다.
B사 더 다운이고.
야 가자 가자 원상이 형.
B가 클인데 B가 가야 돼.
건들고 간다. 야 이살 때 아니 이살 때 천천히 해. 이살 때
B가 돼. B가 된다고 얘들아.
이살 때.
B가 할게. 나 B방으로 갈게.
얘들아
B방으로.
근데
A초 어디다? 야 A초 다나에 엄마 다리 B숏으로 엄마 다리
아 피셔 나.
피클 피클해. 야 B숏에 A숏 아래 A 살 때 B숏에
야 A 다리 A 다리 A 다리.
시간 시간.
설랭이가 어.
원지 어디야? 원지 어디야?
B숏 하나 더.
필이야 얘 필이야 필이야 필.
필이야 피셔 필이야.
B숏이야.
과감하게 자리.
피따개, 피따개.
헤드싸움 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이거 딴 사람 해주라.
내가 고정을 할게.
나 이거 센 흔들어야겠다.
센터 파네.
근데 대경이가 1mm 계속 있는데.
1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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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샷.
이거 이거 아니야.
안 맞고.
B야?
나쌤 막아놨어.
아 B가 B로 기다려봐.
나 나
야 랭이도 B 오지?
삐띠라고?
너 B야.
랭이도 B로.
아
내가 먼저.
삐로
야,
삐 가가가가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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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오빠 있어 오빠 있어.
오빠 다운이야 오빠 다운이야 오빠 다운이야.
이거 이거 아니야? 뭐야 뭐야. 다 아팠어 다 아팠어 다 아팠어. 아, 다 아팠어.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다시.
사과박스.
얘들아, 야 이거 1mm
너무 사는 식으로 하려고.
괜찮아. 싸면 돼.
야 센전 많이 봐 얘네.
얘네 폭 3개.
3개.
B 안에서 보는 거야.
혼자?
아 이거 미안하다. A 입구 보고 있다.
나 하나 그냥 교환할게 내가.
안 맞고.
없어? 다리민 몰라?
있다!
다리미 딱지.
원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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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삼
센 번째 센 번째 센 번째 센 번째 센 번째.
뺐어. 한대 박았어.
야 언더 몰라. P60 P60.
야 방 사운드 방 사운드.
센칠.
센칠
센칠 센칠.
방
포포포포포포.
나
언더 드리겠는데 언더 드리겠는데 언더 드리겠는데 이러면?
방 다운이야.
센치 필 센치 필 센치 필.
미안해
B 안에 있어 B 안에 있어 B 안에 있어 B 안에 있어.
야 거기 원자 B 가봐 B 가봐 건들.
개종 개종 개종.
삐고
나이스.
서비 형. 나이스 형 나이스.
나 센 해줘. 그거 센 바로 열어봐, 원지야. 봐봐. 농구 스나 할 거야. 센 열어봐.
쌤 바로 열게.
안반방 하나야. 내가 아래도 다
혼자. 혼자.
나 A부터 할게 먼저. 한테 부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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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간다.
나 빼, 나 필요.
방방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아니 몰라.
원자 총 바꿔, 원자.
나도
하나야 원자 썰어봐.
내가 대볼게, 내가 대볼게, 내가 대볼게. 얘들아, 앞에 가서 만나보지, 앞에 만나.
어.
나 언더 지르는 거
아 왔다 뒷길 왔어 뒷길 왔는데. 나이스 농구도 있는 거 아니야? 나이스.
나 그냥 들어갈게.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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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샷살이야 월샷살.
아, 나 입고 있을게.
철래야 너 그쪽에 피 간다.
낑살이야
야 월샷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냥 중간에 껴.
나 원상이 지금 내가
나 제가 드릴게.
월샷살 맞아.
에코.
에이코 에이코.
나이스.
이렇게.
방박포 깔게.
아, 까야 돼, 까야 돼. 야, 저거도 문 대겨, 저거도 문 대겨. 야, 이거 센피 조심.
안 보여.
사다리방 알지?
저거도 문 대기 있어.
내리막 있어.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얘들아 방스나 하나 몰라.
하나 지르라고 계속.
이러고 있잖아.
방 있어. 나 내리막 방 있다. 방 있다.
질러 하나야 질러.
하나는 쭉쭉 질러.
방 있어.
방박
나 약간 좀 제발 약간 좀.
막아놨다고.
나이스!